어, 그때 나무를 심었는데 느티나무 삼신당 신목인데 거의 한 육백오십 년 가까이 된 나무거든요.
풍산 유씨네.
그리고 이제 양진당에서 서해 선생님, 겸암 선생님 나셨는데 서해 유성룡 선생님은 이제 둘째시기 때문에 따로 분가하셔가지고 이제 집을 한데 거기가 이제 칠, 구 번 충효당. 그래서 양진당하고 충효당이 이제 보물로 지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다 사람이 살고 있는 마을이기 때문에 안채에는 사람이 살고 있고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이제 사랑채 바깥쪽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이 하회 마을에서 가장 지대가 높은 곳이 삼신당 신목이에요. 지대가 높아서, 어, 보통 집을 지을 때 배산 임수로서 산의 등에 사, 어, 뒤로 산을 등지고 앞을 강을 향해서 이렇게 집을 짓는데 하회 마을에서는 신목을 등지고 강을 향해서, 그래서 어, 집의 자양이 동서남북의 각각의 지형들이 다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음.
마을 중심에는 양반들이 살았던 기와집들이 주로 있고요. 마을 가쪽으로는 서민들이 살았던 초가집들. 그래서 양반들의 어떤 주, 주거 문화, 서민들의 주거 문화, 그다음에 양반들의 놀이 문화, 선유줄불놀이, 그리고 서민들의 놀이 문화, 서-, 그 하회별신굿 탈놀이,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도 계속 대를 이어서, 어, 전해져 오면서 잘 보존하고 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어, 한국의 전통마을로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었고요. 지금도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연과 어우러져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고요. 어, 마을 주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풍산 유씨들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이제 서해 선생님이 쓰신 이제 징비록 국보로 지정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하회별신굿 탈놀이 할 때 그 하회탈이 국보로 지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양진당, 충효당은 이제 보물로 지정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유학자들이 공부를 할 때 이제 남자분들이 개인 서재로 이렇게 사용을 한다든지 했던 정자라든지, 그리고 또, 어, 정사, 정자보다는 조금 규모가 크고 이제 후학도 가르치고 정사, 그 다음에 이제 공부도 하고 제사도 지내는 서원. 이 안에는 원지정사, 비년정사, 강 건너 겸암정사, 옥연정사, 옥연정사에서 징비록을 집필하셨고요. 그리고 하천서원, 여기 병산서원. 병산서원은 한국의 어, 아홉 개 서원이 다 이렇게 묶어서 작년에, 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었죠. 그래서, 어, 건축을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병산서원 꼭 가본 필수로 답사 코스가 병산서원이거든요.
음.
지금 또 병산서원 뒤쪽에는 또 배롱나무가 예쁘게 펴 있어서 또 경치도 좋고, 만대루에서 바, 그 입교당에서 바라보는 만대루의 병산 하면은 거의 그림처럼, 그래서 여기도 필수로 갔다 오시고 부용대도 갔다 오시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다가 칠 번, 팔 번, 구 번 해서 작전고택 십일 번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만송정 솔숲으로 쭉 해서 이렇게 내려 나오시면 한 사십 분 정도, 조금 더 시간적 여유가 되시면 이렇게 골목골목으로 해서 한 바퀴 도시면 한 시간 반 정도. 그래서 만송정 솔숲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부용대를 바라보는 이 경치도 아름답고요.
네.
부용대 어떻게 가야 돼요?
부용대 가시려면요. 예전에는 배나 섭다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물이 많이 불어서 섭다리가 끊어진 상태라서 다 보고 나오셔가지고 차로 하천서원으로 십 분 정도 걸려요.
섭다리?
여기 차 세워놓고 걸어서 십 분 정도 올라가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즐거운 시간
감사합니다.
차로 가자.
되십시오.
이 강 이름은 뭐예요?
여기 낙동강 줄기예요.
아, 낙동강 줄기구나.
네, 네.
아, 우와.
하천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일단 낙동강의 줄기죠, 여기가.
예. 아, 이렇게, 이래 나가면,
네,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나, 나간다, 그지?
네, 예, 이렇게 나. 그러니까 이 모양이 태극 모양이잖아요, 그죠?
어, 아.
그래서 수태극, 산태극의 지형이다 그래서 우주의 기운이 다 모이는 아주 좋은 명당이에요, 여기가.
아, 예, 그래서 동그랗게 이래 있는 그 터가 잘 없잖아, 그죠?
네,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중환의 택리지에 보면 하회를 최고의 명당으로 꼽고 있어요.
아, 예.
그리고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나고, 그리고 하회 마을에는 또 이렇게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이 또 많으시거든요.
어, 예.
그래서 어, 훈장을 받으신 분이 열한 분이 넘고요.
어,
어, 그리고 어, 사실 외국인들은요, 여기 버스 딱 내리는 순간 딱 보면서 막 초가집, 기와집 보면서 막 뷰티풀, 원더풀을 외쳐요.
음, 음,
근데 우리는 늘 봤던 익숙한 모습이잖아요.
예, 예.
그죠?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이제는 이게 전통적인 게 참 좋아 보여요.
<laughs> 네.
음, 귀하니까.
네, 그렇죠.
지금 귀하니까.
예, 예. 많이 이제 도시화되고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 옛 것들이, 어, 다 이제 편리함 속에서 자꾸 사라져 가잖아요.
예, 예,
근데 하회마을은 그 편리함을 잠깐 내려놓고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옛 모습을 지키는, 네, 그런 것들이 좋은 거죠.
음, 아, 예, 예, 예.
지금 여기 벼도 보시면, 옆에 한번 보시면 우렁이가 정말 많아요.
아, 그래요?
예.
<gasps> 음, 예,
보통은 농약을 많이 치면 다 못 사는데 여기는 농약은 정말 최소한으로 치고 최대한 자연 농법으로 이렇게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미꾸라지도 있고 우렁이도 있고 개구리도 많고요.
어, 우렁이가 있다. 그렇죠. 우리 어릴 때는 다 이래 있었잖아요.
알, 네. 그렇죠.
응,
옛날엔 다 그렇게 다 했는데 요즘은 그걸 보기가 힘들잖아. 그죠?
예.
근데 하회마을에서는 그거를 마음껏 볼 수가 있죠.
저- 이, 이 저게 병산서원이에요?
아니요, 저거는 안내소고 병산서원은 나가셔가지고 차로 한 십 분 정도 가셔야 돼요.
밖으로 나가야 돼요?
예, 차로 나가셔가지고 마을을 벗어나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나, 저, 저,
저하고,
네, 십 분 정도.
갔다가, 여 갔다가 또 병산서원에서 하면 되고, 부용대
네, 네, 네.
아, 부용대 갔다가,
갔다가.
네.
아유. 아, 절로 가가지고, 응.
네, 이렇게.
저게, 저게 부용대.
네, 그렇죠. 아, 저쪽에, 저기.
아, 저쪽에.
네네, 저기, 저기.
저쪽이다, 그죠?
네.
아, 정말 아름다운 마을이다.
네, 그렇죠.
어떻게 지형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까? <laughs> 마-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음, 그렇죠. 자연적으로 이렇게 된 거죠. 네.
어, 진짜.
그래서 풍수지리적으로도 진짜 좋은 명당이에요, 여기가.
음,
이렇게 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음. 십, 이, 이 작은 동네에서 십일 명이라는 독립군, 독립투사가 있었다 하는 건 어마어마하다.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충효당도 보면 이제 그 한옥을 우리는 한옥을 자주 보다 보니까 한옥이 다 거기서 거기 같지만 사실은 거기에는 몇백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이 살아왔잖아요. 그죠?
예, 예.
그 살아오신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가 이런 것들이 다 당호의 이름에 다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해 선생님은 자손들에게 늘 이렇게 충과 효를 강요를 강조를 하셨어요.
응. 어.
그래서 늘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그게 집 앞에다 충효당이라고 딱 적어놓고 맨날 들락달락 거리면서 충효당을 보니까 그게 후손들 입장에서는 늘 가슴에 새겨져 있는 거죠.
응. 응.
어.
세계전자, 어, 자유동, 자기도.
그런데 이제 일본 침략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응.
당연히 나가서 싸워야 돼요. 나라에 충성하기 위해서.
응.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뭐 항일투쟁을 하고 독립운동을 하는 거는 당연한 거였죠.
음, 당연한 걸로, 당연한 걸로 돼 있네.
네네. 네.
어릴 때부터 막 다 교육이 돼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이 안에서 민박은 아, 됩니까?
민박은 많이 다, 민박집이 다, 하- 거의 다 민박을 다 해요. 여기 북촌집도 민박하고 이쪽으로 가다 보면 다 민박한다고 그 집 앞에다 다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음, 아, 예, 예.
음.
여기는 진짜 그냥 하루 만에 잠깐 보고 가기는 너무
예.
그래요. 맞아.
아름다워서 최소한 일 박 이 일 안에 이 박 삼 일 정도.
이박 삼 일, 이게 일박 이박 삼 일은 해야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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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네만도.
아이, 아이, 또 여기서 보고 또, 또
이, 이 동, 하이말만.
예.
다른 데도 또 보고 하려 하면은,
네, 여기서 마을에 숙박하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이 길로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 이제 서원으로 공부하러 다녔거든요, 유생들이.
음,
음.
이 길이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해서 한 시간 정도 걸어가서, 네, 요 길도 진짜
어이구, 예, 예.
서원이구나.
멋있고요.
음.
예. 그리고 요 길 골목골목으로 들어가면 집들이 진짜 담도 예쁘고 담 앞에 있는 나무들도 예쁘고 감나무들 지금 이제 감이 막 익어가거든요. 이제 아직 파란데 감이 빨갛게 익어갈 때 보면 기와 지- 담 따라서 빨갛게 익은 감하고 꽃들하고 벼는 또 누렇게
예. 예. 너무 예쁘겠다. 너무
그래, 사계절에 한번 다 봐야 돼.
익어가죠.
다 봐야 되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어. <laughs>
여기도 보면 목화밭도 목화꽃도 우리 목화 보기 어렵잖아요, 사실.
어. 예, 맞아요. 예, 예.
그죠? 근데 목화꽃도 저기 있고 솜 이렇게 달려 있는 것도 막 있고.
근데 요즘은 뭐, 왜 소문 안 할까요? 그죠?
그 이제 워낙 이렇게 뭐 화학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많다 보니까 근데 여기 목화당이라고 여기
진짜 소문할까?
또, 집, 집 앞에 또 맨 목화, 그, 그것도 있던데, 이불, 예,
여기도 민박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직접 목 솜 이렇게 타는 거 그런 것들도 체험도 해보고.
어. 음.
근데 사실 이 자연적인 게 좋거든요.
예.
요즘은 자꾸 자꾸 친환경으로 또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예. 다시 돌아가겠다.
네네.
음. 편리함보다는 조금.
갑시다. 하면은 오늘.
알겠습니다.